제13회 구로구 가정어린이집 가족놀이 체험이 안양천 물놀이장에서 열렸습니다. 구로구가 서울 경인지역 24개 대학을 초청해 2019학년도 대입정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구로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개소 5주년을 맞은 행사가 구로구민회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희망의 구로 인문학 강의가 구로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허준 약초학교 프로그램 수료식이 평생학습관에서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뉴스 매거진입니다. 영유아들에게 다양한 체험형 놀이공간도 제공하고 부모와 자녀가 함께 활동할 수도 있는 가족놀이 체험이 열렸습니다. 안양천 물놀이장에서 자유롭게 체험 부스를 이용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제13회 구로구 가정어린이집 가족놀이 체험이 안양천 물놀이장에서 열렸습니다. 가족놀이 체험은 영유아의 성장 발달 특성에 맞는 다양한 체험형 놀이공간을 제공하는 건데요. 부모와 자녀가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가정과 어린이집 간의 이해를 높이는 계기도 함께 마련했습니다. 이날 체험은 구로구청 여성정책과와 구로구 가정어린이집 연합회가 후원했으며 구로구 가정어린이집 재원 영유아 가족 2천여 명이 함께했는데요. 몸풀기 운동인 상어율동을 시작으로 자유롭게 체험 부스를 이용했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영유아의 성장 발달에 맞는 다양한 체험형 놀이공간을 마련하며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급변하는 입시제도 속에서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를 파악할 수 있게 구로구에서 대입정보 설명회를 마련했습니다. 24개 대학을 초청해 3일간 설명회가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로구가 서울 경인 지역 24개 대학을 초청해 2019학년도 대입정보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대입 전형이 날로 다양하고 복잡해짐에 따라 관내 수험생과 학부모들에게 보다 정확하고 구체적인 입시 정보를 제공하고자 대학별 설명회를 준비한 건데요. 구로학습지원센터 대강의실에서 열렸으며 홍익대와 성신여대, 가천대 순으로 설명회가 이어졌습니다. 각 대학의 입학사정관 등 입학처 관계자가 강사로 나서 세부적인 입학 전형 등을 설명하고 참석자들과 질의응답 시간도 가졌는데요. 관심 있는 주민은 별도의 신청 없이 관심 있는 대학 설명회 시간에 맞춰 참석하며 필요한 정보를 얻어갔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다양한 진학 관련 정보를 제공해 수험생들의 성공적인 입시 전략을 도울 것입니다. 구로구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 개소 5주년을 맞은 행사가 구로구민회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영유아 자녀를 둔 부모 100명을 대상으로 마련됐는데요. 1부 기념식에 이어 2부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특별 강의에는 행복한 아이 연구소의 서천석 원장님이 초청됐는데요. 안 먹는 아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를 주제로 1시간 반 동안 강의를 이어나갔습니다. 희망의 구로 인문학 강의가 구로구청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기호 소설가가 강사로 나서 나에게 영감을 주는 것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이어나갔는데요. 별도의 신청 없이 현장에서 선착순 입장으로 이뤄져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참석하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구로구는 앞으로도 주민들이 인문학을 쉽고 친근하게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마련할 것입니다. 다음은 GBS 구민 리포터가 전하는 구로의 뉴스를 만나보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양경미입니다. 허준 약초학교 프로그램 수료식이 구로구청 평생학습관에서 열렸습니다. 허준 약초학교는 약초에 관심 있는 주민들에게 생활 속 약초 지식을 알려주고 현장 체험의 기회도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사회적 협동조합인 허준 약초학교가 주관하며 이론교육과 약초 산행 체험학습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약초 산행 실습에 참여하고 허준 약초학교 교육과정을 50시간 이상 이수한 수강생은 약초관리사 자격시험에 응시할 수 있는데요. 이날 총 16회에 걸쳐 운영된 교육과정을 마무리하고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약초 산행을 포함해 70% 이상 출석한 수료생을 대상으로 진행된 수료식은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 함께 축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고액 기부자 예우 구로히어로즈 사업을 안내합니다. 구로 히어로즈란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고액 기부자를 발굴하고 예우하며 구로구의 건전한 기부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인데요. 구로 히어로즈가 되기 위해선 개인은 3년 이내로 3천만 원 기부 약정과 법인 단체는 5년 이내 5천만 원 기부 약정을 하시면 됩니다. 구로 히어로즈에 대한 예우는 구로 히어로즈 회원가입식 진행과 사회공헌 인증서 수여, 명예의 전당의 명패 헌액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복지정책과 860-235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주변 위험 요인 신고 등 예방활동을 통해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가는 서울시 안전보안관을 모집합니다. 구로구에서는 자원봉사 형태로 활동이 가능한 40명 내외 신청이 가능한데요. 안전무시 7대 관행 신고 점검과 안전위해 요인 발굴 제보, 취약지역 안전점검 및 캠페인 등 안전활동 전개를 진행하게 됩니다. 활동 기간은 19년 12월 31일까지며 8월 3일까지 모집합니다. 지원 방법은 홈페이지에 게시된 신청서 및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작성해 전자우편이나 일반 우편, 직접 방문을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도시안전과 860-3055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청년 창업교실 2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청년 창업교실은 구로지역 대학생과 재직자, 주민 중 청년 창업 희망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는데요. 9월 10일까지 신청이 가능하며 온라인 신청과 이메일, 우편 접수가 가능합니다. 창업교육 및 멘토링과 창업경진대회 실시 후 우수자 시상 및 상금이 수여될 예정이고 교육은 9월 18일부터 10월 25일까지 이어집니다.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동양미래대학교 캠퍼스타운 사업단 전화 2625-9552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취업 뉴스를 끝으로 GBS 뉴스매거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